얼굴에 마비가 왔다고요? 뇌졸중 때문인지 단순하게 얼굴만 마비가 된 건지 판단이 잘 안 서시나요? 그렇다면 지금 저와 함께 체크해 봅시다. 오늘은 얼굴에 마비가 왔을 때 이게 뇌졸중 때문인지 그냥 얼굴만 마비가 된 건지 쉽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서서 행동으로 체크하는 것과 문항을 10가지를 체크하는 것이 있습니다. 행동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른 자세로 서서 손바닥이 위로 올라가도록 올립니다. 눈을 감고 10초 동안 서 있습니다. 1초, 2초, 10초가 되셨다고요? 당신은 뇌졸중 전조 증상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한쪽 손이 툭 떨어지거나 손바닥이 위로 향하지 못하거나 한쪽 팔이 구부러져 있다거나 그렇다면 뇌졸중을 의심하셔야 됩니다. 그런 증상이 있다면 빨리 병원에 가셔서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내가 뇌졸중인지 알 수 있는 10가지 체크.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증상들이 갑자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. 첫 번째, 갑자기 어지럽거나 걸을 때 한쪽으로 넘어질 것 같다. 두 번째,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저린 느낌이 든다. 세 번째, 갑자기 말을 하기 힘들거나 발음을 할 때 어눌해진다. 네 번째, 갑자기 한쪽이 깜깜해지고 잘 안 보인다. 다섯 번째, 갑자기 평소에 없던 두통이 깨어질 듯하게 심하게 나타난다. 여섯 번째, 하나의 물체가 두 개로 보인다. 일곱 번째, 음식을 먹거나 물을 삼키기가 힘들다. 여덟 번째, 심한 두통과 함께 구토가 반복적으로 나타난다. 아홉 번째, 갑자기 의식이 혼미해진다. 열 번째, 웃음을 짓거나 입을 크게 벌릴 때 좌우 얼굴의 모양이 다르다. 만약 이 10가지 증상이 한 가지라도 갑자기 나타난다면 뇌졸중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. 빨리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정확하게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.